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누군지 아시겠어요?
예, 알지, 알지, 알지.
아세요?
예.
아, 내가 또 병원에 입원해 있어가지고. <laughs>
아, 그래, 왜요? 어디가?
아, 디스크에도 협착증이 와가지고.
아니, 올해 연세가 어떻는데 협착증이 오셨나?
아니, 제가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요양을 한 2년 했는데, 막 들고 업고 날르고 막 10년 하고 아버지 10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외아들이거든요, 제가.
예. 아, 그러시구나.
제가 허선생님 또래예요.
아, 그래요?
네, 저 젠내비띠입니다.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그냥 신문만 보고 유튜브 봤는데 전화 드려야 되겠다. 집회도 못 나가고.
예, 예.
좀 정리 좀 되면 수술이고 나발이고. 어머니 상담했을 때도, 아, 제가 좀 불효라 그런지 저 박 대통령 생각이 더 많이 나가지고 많이 울었어요, 제가.
아, 그래, 참, 마음이 아픔이네요. 예.
아, 제가 그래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요. 오늘 조선일보를 내가 봤는데,
예. 예.
저는 제 생각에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법치는 2017년 3월 10일부로 죽었다. 촛불에 의해서 아주 태워져 버려가지고 죽어버렸어요. 2017년 탄핵되는 날.
예, 3월 10일.
제가 부를게요.
예.
헌법재판관.
예.
박한철이, 이정미, 김이수, 강일원이, 이진석이, 서기서, 조영호, 안창호, 김창정이, 이 개종자들, 언론방송 사장들, 채널A 동아일보 김재호, 중앙일보 JTBC 홍성편, 홍성도, 조선일보 TV조선 방성훈이, 매일경제 MBN이 장승준이, 이 개종자들, 매국노 정치인, 내가 생각하는 건 매국노 정치인이에요.
예.
뭐 잡아갈지 몰라도 잡아가든지 말든지 하라고 그래, 개자식들. 문재인이 탄핵이 안 되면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라고 한 문재인 씨, 탄핵 첫 번째로 주장한 안철수, 박지원이, 이재명이, 김무성, 유승민 듀엣 매국노, 김성태, 하태경이, 황영철이, 이혜훈이, 김경진이, 왜 이 사람들 이름을 부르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탄핵 소추위원들, 그 강원도에서, 그 애국도시 강원도에서 권성동, 장제원이 지금 씨부리고 있는 거, 유한홍이, 민주당 박범계, 이춘석, 박주민, 이정미, 왜 이 사람들 부르겠어요, 제가?
오늘 조선일보 보니까 양심선언한 배본윤 변호사라고 있어요. 헌법 사법고시에 뭐 아까 대변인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26년간 재직했어요.
예. 예.
판사, 변호사, 검사 저기 선택을 안 하고. 근데 이분이 처음에 탄핵안 소추 국회에서 집어넣었을 때 제가 인상이 좋고 강직해가지고 탄핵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제가 판단한 건 말씀드릴게요.
예.
양심 고백을 했어요.
예, 예.
우리 애국 시민들한테.
예.
탄핵과 헌재 판결은 원천무효다. 헌재, 언론, 검찰, 법원, 니네들이 법치주의를 지키는 사람들이냐. 이 사람이 그렇게 얘기 안 했지만 결론은 그거 같아요. 또 이 사람이 구체적으로 얘기한 거는 2016년 12월 9일 날 국회에서 권성동이가 헌재로 넘길 때 소추 의결서가 부실했다. 왜? 소추 의결서는 원래 국회에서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거듭 주장하는 거지만. 근데 검찰 공소장하고 언론의 오보 쪼가리 갖고 탄핵 소추시킨 거 아닙니까?
예, 예.
언론의 오보, 소송키는 오보로 증명이 됐죠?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지금 좀 전에 본 사람들, 헌법재판관, 언론 방송, 반역 정치인들, 반역행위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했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까, 아닙니까?
진행 중이죠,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대한민국이 2017년 3월 10일부로 자유민주주의가 없어지고 법치가 촛불에 의해서 태워졌다 그래도 할 말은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헌법재판관이 박 대통령과 최서원이 공모했다? 이거 법 위반 아닙니까? 피사실 공표를 위반해요? 현행법 위반인데 얘네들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 언론에서 나팔 불고, 그럼 검찰에서 조사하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그때 20%는 반대했어요. 80%는 찬성하고. 지금 1년 3개월이 지난 지금에 조금만 알아보시면 돼요. 국민들 제발. 대한민국 전 언론이 날조, 거짓, 선동, 박 대통령 인격살인, 생매장, 인민재판, 박 대통령 죽이려고 그렇게 언론이 그렇게 안 했어요? 그거 언론이 왜 그렇게 했겠어요? 촛불에 부역해가지고 문재인 씨가 대통령이 될 거 알고 그렇게 부역한 거 아니에요?
그 대한민국에서 추방시켜야 될 사람들 아니에요? 앞에서 부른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언론사 사주들. 그리고 국회에서 헌법 소추위원 그거 했을 때 이 사람 증언이에요. 공보관님은 헌법재판소 대변인이거든요.
예.
탄핵은 국회 불신임으로 하는 게 아니고 법률적 객관적인 증거가 있을 때 탄핵을 하는 거고 그것도 내란죄나 외환죄 이해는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자기가 헌법재판소 그만두고 1개월 후에 박근혜 대통령 변호팀에 합류를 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방해를 했다고 그래요. 저는 유영하도 공식 입장을 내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기 누구야, 유영하 사무실에 근무했던 김한수를 딱 한 번 목격했다는 증인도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요번에 저기 밀양에서 화재 사건 났잖아요.
예, 예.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정권은 예를 들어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그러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잖아요.
예, 예.
그것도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것도 잘못된 건데 소 잃고 외양간을 고쳐야 되는데 또 안 고쳤어. 또 한 달 만에. 그래서 오늘 뉴스를 얼른 봤더니 안전불감증이 적폐다? 대통령이 그런 말할 자격이 있나요? 소 잃고 외양간 또 안 고친 게 적폐죠. 국민들 똑바로 알아야 돼요. 세월호 7시간 갖고 미안하다 고맙다. 그리고 또 소 잃고 또 외양간 또 안 고쳐요? 그리고 사람이 사망한 거에 대해서 홍준표나 추미애 정치적으로 싸움질이 나고 있고 국민들 세금 받아먹고 그게 인간이 할 짓입니까? 예? 그리고 지금 헌법헌재소장 이진성이 자기가 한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진성이 네가 제일 잘못한 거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거야. 이 개종자야. 이건 욕이라고 국어사전에 안 나왔으니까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고 표현의 자유도 없어졌으니까 뒷조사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고 국민의 통장이나 몰래 뒤지고 그걸 법원에서 통장 뒤지라고 승인해주고 도장 찍어주고 이렇게 망칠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을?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 최구식이 선임 기자가 인터뷰 전문 기자예요. 이 사람이 이렇게 인터뷰한 게 얘네들이 진짜 몰라서 이렇게 인터뷰한 겁니까? 지금 국민을 갖고 또 장난치는 거예요? 다 알잖아요. 탄핵이 잘못된 거. 신문 쪼가리고 탄핵하고 8대0이라고 인민재판하고 국회에서 조사도 안 하고 하고 검찰에서 표적수사하는 거하고 다 알잖아요. 그리고 안철수 유승민이 잘 들어요. 야, 대도하는 거 갖고 탄핵했으면서 니네들이 무슨 정치인이냐 이 자식들아. 무슨 당을 만들어. 국민들 세금 빨아먹는 헛별기들이지. 탄핵 지지했잖아. 탄핵 잘못됐다고 지금 대변인이 얘기를 하잖아. 헌재 대변인이. 우리 국민들이 애국시민들이 여태까지 주장했던 게 맞았던 거 아닙니까?
예.
맞았잖아요. 헌법 84조에 있잖아요.
예.
내라 외환죄에는 탄핵 안 된다고. 그냥 대통령이 싫으니까 탄핵한 거 아닙니까? 국회에서. 저는 야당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당의 탄핵에 동조한 그 사람들 뭐라 그랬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출당시키면은 자기네들이 정권 잡을 수 있다고 이명박이 졸개들이 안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명박이 지가 김대중이하고 노무현 때 동계올림픽 성공 못한 거 해놓고 지금 동계올림픽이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왜 애들이 지금 인공기 불태우는 퍼포먼스 SNS에 하고 있어요? 닉슨 탄핵 때, 미국 대통령 닉슨 탄핵 때 그 소추 의견서 보면 300쪽이 되는데 거기다 다 증거가 있어요. 국회의원들이 증거를 조사해야 돼요. 그리고 개별 의견 다 제시하고. 근데 헌법재판소가 또 사기친 게 또 하나 있어. 토론 신청한 국회의원이 한 명도 없다 그랬는데 김진태 의원하고 조원진 의원하고 국회의장한테 토론 신청했잖아요. 왜 팩트를 자꾸 거짓말을 시켜요? 소위 좌빨이라는 사람들 팩트를 알고 뭐 어쩌고 저쩌고 광고를 올리고 사람 죽어가는 마당에 지하철에나 광고나 올리고 그것도 무슨 뭐 공금을 뜯어먹었느니 안 뜯어먹었느니, 예? 그딴 소리가 나와요. 지금 8, 9개월뿐이 안 된 대통령이.
그래서 이게 기각되어야 될 탄핵이라고 분명히 헌법재판관 대변인 배보윤 변호사가 한 달 만에 그만두고 양심 고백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한 얘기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빨리 탄핵을 끝내려는 압박 때문에 특히 이정미 퇴임 날짜에 맞추어 증인 신청하고 조사도 안 한 상태에서 대통령을 탄핵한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탄핵을 한다. 국민의 51.6% 지지한 대통령을, 그게 말이나 되는 얘기예요? 그 헌법재판관 황교안 씨도 헌법재판관 한 번 임명해야지. 왜 이렇게 촛불에 난 그 사람도 질질 끌려다닌 사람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저 문재인 씨가 안전불감증이 적폐다? 뭐 저기 네이버에 떴더라고요. 안전불감증이 적폐입니까? 소입구 외양간 또 안 고치는 게 적폐예요. 밀양하고 제천사고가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또 안 고쳤잖아요. 틀린 건 저번에 울었고 요번에 안 울었고 그것뿐이 고친 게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 이제 울지 말아야 되겠다. 울어도 내보내지 말아야겠다. 쇼하지 말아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 우파를 갉아먹는 기생충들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명박과 그 졸개들, 홍준표와 탄핵 분역자들 깨끗이 그냥 죄로 태워버려야 돼요. 박 대통령이 재벌 총수들 면담했을 때 미르하고 K재단 설립했다고 요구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 재판 과정에서. 지네들이 정권 잡을 것 같은데 문재인 씨가 정권 잡아가지고 8개월 만에 자기네들이 느낀 게 문재인 씨가 성공적으로 전국 운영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한 것 중에서 제일 잘한 건 창조경제하고 문화융성이에요. 창조경제하고 문화융성을 대를 이어받아야지. 추경 몇 조 집어넣고 공무원 충원하고 시급 올려가지고 경제 말아먹고 그래가지고 실업자란 일어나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나는 게 뭐냐면 그 도태우 변호사가 그 특검 박영수란 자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조화를 수만 많이 모은다고 해서 살아있는 장미꽃이 한 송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으냐. 조화를 수만 많이 거짓 증거들, 직접 증거 하나도 없는데 직접 증거 장미꽃 살아있는 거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무슨 국정원 특활비? 국정원 특활비, 박근혜 대통령이 국정원 특활비가 뭐예요? 그랬어요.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어. 결론은 이렇게 자꾸 신혜원 씨나 지금 헌법재판관 대변인이나 자꾸 양심 고백한 사람들이 자꾸 늘기 때문에 저는 시간이 점점 빨라질 것 같아요. 대한애국당하고 애국시민이 1년 3개월 동안 사기 탄핵, 무죄 석방도 아니고 무슨 무죄고 유죄고 죄도 없잖아요. 그냥 빨리빨리 석방하라는 거지. 외춘인 이유가 점점 합리화가 돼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하나씩 밝혀지고 있죠.
제 말이 궤변이면 궤변이라고 제 전화번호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래서 문빠들 나한테 전화하라 그러세요.
예.
개자식들. 그래서 국민들 정신 차리고 그냥 한쪽 눈깔만 보지 말고 양눈 똑바로 뜨고 이 나이 먹은 어르신들이 몇 년 못 사는 10년, 20년, 30년 사시는 분들이 어린 청년들 이상한 데서 환경에서 살아갈까봐 걱정돼가지고 태극기 들고 쩔룩거리면서 나 토요일마다 나오는 거 보면 그걸 모르겠냐 아직도. 에? 특히 우파 갉아먹는 기생충들, 이명박 씨하고 그 졸개들, 홍준표하고 탄핵 부역자들, 국민들이 이빨 갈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TV에도 얼굴 좀 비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제 의견이에요. 박 선생님 그만하겠습니다. 아주 나 여기가 스트레스 받는데 최고예요.
아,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너무나 정리를 잘해서 또 이렇게 논평을 해주셔서.
아니 제가 말하는 게 잘못된 거 있으면 지적을 해주세요.
아,
저도 고칠 거 있습니다.
전 세계 그 TV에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논설위원으로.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에요.
예.
그것만 확실히 하세요. 인공기 불태우는 거 경찰이 잡는 게 무슨 자유가 어딨어요. 남의 통장이나 슬쩍슬쩍 훔쳐보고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그 공보관이 검찰 무슨 자본도 아니고 구속시켜가지고 그런 게 조선시대에 다 있는 일이지, 한 나라의 대통령을 구속시켜가지고 텔레비에서 맨날 띄우면서 끌고 다니는 그런 나라가 세계에 어딨냐요. 제가 분명히 보기에는 미국이 중국한테 안 져요. 평창올림픽 끝나고 분명히 무슨 사단이 나요. 그래서 걱정해서 아래 후배들 생각해서 애국 태극기 들고 나오는 건데 지나가면서 경적이나 빵빵 울리고 쌍소리나 해대고 그러다 평생 후회하지 마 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할 게 있는데, 김현웅이, 김영환이 돌아가셨죠. 최재경이, 곽상도, 조대환이 민정수석했던 친구들이에요. 니네들 왜 변호사로 안 나오냐 이 자식들아. 민정수석식이나 했으면서 아랫도리 다 확 잘라버리든지 비겁하게. 그만할게요, 선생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